할 것만. 대박. 절로, 절로 들어가자. 짜자잔. 이것이 바로 음, 그린 티 초코 빙수? 아하, 드셔보시죠. 일단 설빙은 일단 위에서부터 먹는 거죠? 그죠? 그 초콜릿.
응, 먹어.
음, 맛있어. 아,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. 이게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, 그래도 일단 해보는 거지 뭐. 야, 근데 진짜 오늘 로또 되면 어떡하냐?
어? 어?
음.
로또 되면 뭐 할 거야?
음.
응,
얼마가 되냐에 달렸지.
응. 응, 저번에 뭐 금액 엄청 컸잖아.
저번에 이십 몇 억씩이었나? 사십 몇 억씩이었어?
사십일억이었을걸?
한 명당?
응,
그러면 잠깐만.
두 명 됐어.
세금이 삼십삼 퍼센트, 사십억 됐으면. 그러면 사십억에 삼십삼 퍼센트면 삼분의 일이니까 나누면 십삼억.
응,
십삼억 정도가 세금으로 날라가고
응.
수중에 이십칠억이 남네. 와.
근데 그걸로 건물 하나 못 사잖아.
<laughs> 아, 너는 건물 산다 그랬지?
응,
어, 살 수 있어. 이십칠억짜리 건물 있지. 강남엔 못 사지.
강남에 사야지.
약간 대출 껴야지. 그래야 살 수 있지.
빌딩 사고 싶, 근데?
근데 순 현금 자산이 그렇게 많으면 은행에서 돈을 많이 빌려줘.
응.
저리로.
아, 진짜?
응, 응. 내가 알아봤어.
오. <laughs> 알아봤어.
근데 이게 또 건물도 경치 좋아야 되고 건물 관리하는 것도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긴 하던데 안 해봐서 모르겠다.
응, 응, 응. 응, 난 건물. 다니엘이는?
근데 건물 있으면 근데 되게 든든하긴 하겠다. 근데 건물이 일 순위가 없는데. 건물,
순위 건물.
응. 느낌.
빌딩, 빌딩. 십 년은 착실히 모아야 돼. 그래야 빌딩 두 개 갚지.
와, 너 대단하다. 난 너만 믿고 간다, 그럼.
다니엘이 로또 일 등이 돼도 보증은 서주면 안 돼.
아, 당연하지.
알겠지? 돈 빌려줘 그런 거 절대 안 돼.
그럼, 또 먹어, 이거. 아, 당연하지. 재밌다.
휴지 됐어. 이렇게 오늘 로또의 꿈도 끝났습니다. 물거품이 되어. 그래도 계속 해야지. 건물 사야 되니까. 별이만 믿고 갑니다. 에이.